파랑섬에 왔습니다. 여기는 파랑도 파랑섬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음, 두루미들이 쫙 지금 날라왔어요. 어, 두루미가 쫙 수십 마리가 지금, 예, 저녁거리를 <laughs> 여기가 이제 굴밭, 예, 굴밭 시원합니다. 천천히 오늘도 이제 가을바람이에요. 가을바람, 굴밭, 굴밭. 그 항시들이 저녁에 여기서 자요. 여기 숲에서. 예. 여기가 자연산 굴밭입니다. 굴도 나오고요, 백합도 나오고, 예. 백합도 나오고 굴도 나오고. 굉장하죠? 아하, 시원한 바람, 시원한 바람. 파랑도 가는 길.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죠. 음, 참을 예, 도시락을 싸왔어요. 과일 이렇게 해서 과일 무화과입니다. 유기농 무화과.
저쪽에 섬이 지금 자, 음, 이쪽이죠? 네, 섬 보이죠? 이쪽으로도 섬이 여기. 그리고 아이스빈, 유기농 아이스빈. 새들이 날죠? 쫙. 시원한 바람이. 저기가 저기가 저기 장도리. 예, 저기가 이제 장도리 안도. 아이스빈, 시원한 아이스빈을 먹으면서 뻘바람 맞으면서. 어, 저기 봐요. 엄청나죠? 소리가. 이쪽으로 볼까요? 이렇게. <laughs> 후후. 두루미가요, 한, 한 오십 마리 되네요. 오십 마리. 우, 우, 오십 마리. 우.
이쪽으로 싹 돌아서 이렇게, 음, 아름답죠? 한 폭의 수묵화. 산들바람이 불고 봐요. 저기 저쪽에 집으로 들어가죠? 저쪽으로 지금 봐요. 정말 좋은 집이죠? <laughs> 넓은, 예? 갯벌에 집들이 탁 앉아 있잖아요. 아, 시원한 바람 많죠? 예, 저 많죠. 두루야, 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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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야, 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야. 후후후후. <laughs> 여기 와서 보니까 수백 마리구나. <laughs> 수백 마리. 와따. 하얀에 하얘, 저봐. 후후후후후. 왕왕왕왕. 두루두루두루두루. <laughs> 그 이렇게 가을 기운이 오면서요, 다 바꿔지잖아요. 예. 해가 이제 기울, 이제 딱 이렇게, 예, 기울어졌죠. 응. 기울어졌어요. 요게 이제 자연 독실이에요. 여기, 여기가 오랫동안 만들어 놓은 거. 물이 빠지면 이 안에 거기 갇히는 거죠. 이게 진짜 독실이지. 예, 보시죠? 자연 독실이. 어, 여기가 저의 명상의, 예, 가장 아름다운 길입니다. 꾸룩꾸룩꾸룩꾸룩꾸룩꾸룩꾸룩.
아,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파랑도를 돌면요, 아, 한두 시간 금방 가죠. 한두 시간. 어, 이십 년 전에는 저 봐요. 수백 마리죠? 수백 마리 쫙 날아오르죠. 집으로 들어가잖아요. 저 집으로 들어가잖아요. 오, 저 봐요. 각자 나무 위로 지금 막 이제 저녁을 먹고 이제 딱 그 쟤들도 이제 시, 마시를 도는 거예요. 지금 마시를. 이쪽으로 이렇게. 어, 그래서 옛날에 여기가 이제, 어, 길을 안 만들었으면요 못 들어오죠. 굉장히 그 한가운데잖아요 지금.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다 저기 이제 무인도들. 바람이, 바닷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오고 이렇게. 어. 나의 아름다운 마실길. 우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한가하게 한번 걸어보세요. 어, 음, 맛있는, 음, 것들을 싸가지고 이렇게 쫙 한번. 이제 우리 두루들이 딱 먹거리를 지금 먹고 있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망둥이, 어, 또 이제 물고기들 많아요. 갯지렁이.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여기 다 봐요. 조개류, 조개, 굴, 다. 이 백합이 많아요. 여기는 백합, 백합 들었어.
이거 백합 들은 거예요. 이렇게 다. 이거 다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잖아요. 오메 많다. 한두 개 짓고 있다. 저는 안 먹으니까 뭐 멸치 이런 거 조개 안 먹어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어, 편하고 온몸이 다 이렇게 편하잖아요. 편해. 즐거운 쾌감이 있어. 쾌감이. 이제 초심자들은요, 들고 나는 숨을 바라보고 잊어먹지 말고 호흡이 깊이 부드럽고 느리게 천천히 힘이 안 들게 안 가쁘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산행을 해보면 알잖아요. 산행을 해보면은 자기의 상태를 알아요. 어, 지금 힘든가 힘이 안 든가. 아, 이 봐요. 이 바위가 다 이렇게, 예, 바스라져 가지고 몽돌이 되잖아요. 몽돌이. 여기는 특이해요. 몽돌 해변이 있고요. 또 조개무지가 있고 이렇게 다 다르죠. 예, 아직도 바위 등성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큰 돌들, 너럭돌 바위, 저기 굴밭, 다양한 그, 어, 것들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쪽에는 굵은 돌, 이런 바위가 이제, 에, 파식돼 가지고, 이쪽에는 해당화, 해송 이렇게 쭉 해. 해송과 해당화, 해당하잖아요. 해당화 피고 지는, 해당화 피고 지는 섬 마을에.
해당화 피고 지는 섬마을에 그리운 님이 언제 만날까? 그리운 님. 저기가 이제 제 토굴이 보이는데, 저기가 천관산 마량 해진, 이쪽이 이제 신지도, 생일도, 넙도 이렇게 쭉, 이쪽이 이제 보길도, 노화도, 어, 소한도, 청산도 이렇게 쭉 쭉 저게 진도 이렇게 되는 거죠. 안도, 진도. 굉장합니다. 그 산바람도 막 굉장히 시원하고 좋지만요, 이렇게 이제 물이 살짝 썰물이 된 상태에서의 불어오는 저 살랑거리는 저, 어, 소금바람. 예, 지금 살랑거리죠? 살랑살랑. 여기는 아직도 자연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아침에 이런 미역이라든가 이런 거 주워 주는 거죠. 조개류, 귤. 이쪽에 많아요. 이렇게 뭐 낙지도 가끔요. 낙지 이쪽이 많죠. 이쪽으로 쫙 다 한 바퀴 돌면은, 제가 전에는요 이제 아침에 딱 이렇게 나와 가지고 다 이제 주워 갔거든요. 근데 제가 이십 년 전부터는 이제 안 하니까. 여기가 이제 아까 어, 두루두루의 집이었죠. 안에. 저 안에 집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예, 이제 가을이 오는 노랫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마실길을 걷습니다. 자, 또 한번 이제 다연을 해볼까요?